오늘은 미니 크리스피 초코라는 간식을 한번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제가 쿠팡에서 주문했는데 가격은 얼마인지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도 많이 사서 얼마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었죠? 이렇게 크리스피 초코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안에 이렇게 짜라란, 잉? 부러져 있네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다시 하나 더 뜯어볼게요. 짠! 이제 나오네요. 짜라란! 한 500원짜리 보다는 조금 더 커 보이긴 하는데 일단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렇게 바삭하지는 않고 좀 눅눅한데 알맹이 하나하나가 바삭바삭한 느낌이에요. 이게 지금 부러져가지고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달지는 않고 아이들이 한입 과자로 먹기에는 좋아할 것 같아요. 조금 더 차갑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고, 일단 한 몇 개나 들었는지 한번 부어볼까요? 우와, 이제 겨울 간식으로 초코, 가을 겨울 간식으로 초코 너무 좋을 것 같죠? 많이 들었는데 개수는 달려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렇게 100개 하고 100, 여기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112개, 아까 2개를 깠으니까 114개가 들었네요. 자, 아이들 간식으로 하나 둘씩 까먹기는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맛도 있고. 또 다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제품으로.